네, 오늘 말씀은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한 다음에 그 성전에서 기도한 모습입니다. 즉, 기도하기 위해서 이 성전을 완공한 거죠. 오늘 말씀에서 좀 살펴볼 것은 먼저 27절인데 저 하늘 위에 하늘이라도 주님을 모시기에 부족할 터인데 제가 지은 이 성전이야 더 말하여 무엇 하겠습니까? 즉 성전을 완공하고 나서 이 성전이 부족하다고 얘기합니다. 뭐가 부족할까요? 금으로 지었고 금으로 지은 것도 있고 정말 온 정성을 다해서 솔로몬이 지었거든요. 근데 뭐가 부족할까요? 주님을 모시기에 부족합니다. 주님을 아무리 화려한 성전이라도 주님을 모시기에 부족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성전에 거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 반복하면서 나오는 것이 아까 김미경 권사님 얘기하셨는데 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근데 하나님이 어디에서 들으시고요? 이 성전은 우리가 하나님이 거하신 곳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 아니고요. 하나님은 어디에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늘에서 들으시고 30절에 하늘에서 들으시고 예, 하늘에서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지 않으십니다. 성전에 안 계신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성전에 모시기에는 부족합니다. 하늘에서 들으시고 그러면 이 성전은 뭐 하는 곳이죠? 기도하는 곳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성전이 뭐 성전 자체가 거룩해서 하나님이 이곳에 거하시는 것이 아니고 어찌 하늘 위에 하늘이라도 주님을 모시기에 부족할 터인데 이 성전이야 말아야 못하겠습니까? 라고 솔로몬이 하는 얘기를 우리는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29절에 나타난 것처럼 이곳을 바라보면서 기도할 때에 그러니까 성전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노력, 우리의 성전을 짓는 노력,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거기에 기도가 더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은 오늘 본문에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전 그 자체가 거룩한 곳이 아닙니다. 성전은 기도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마음이 모아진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을 상징하는 곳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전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지 않습니다. 성전에만 계시지 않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을 모시기에 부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늘에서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전 자체가 우상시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성전은 뭐 하는 곳이고요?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곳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한테 들어온 말씀은 23절이었습니다. 온 마음을 뒷부분에 23절 뒷부분 온 마음을 다 기울여 주님의 뜻을 따라 사는 주님의 종들에게는 세우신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그 성경을 읽을 때 이 성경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됐을까? 어떻게 이게 인류의 경전이 됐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왜 인류의 경전이 됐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니까요. 네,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경전이 됐습니다. 네, 그러기도 하고요. 그런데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 인류의 경전이 되고 인류의 지혜의 원천이 되고 이랬던 것은 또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가 거룩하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오늘 말씀에 온 마음을 다 기울여 주님의 뜻을 따라 사는 주님의 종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는데 이 주님의 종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온 마음을 다 기울여 주님의 뜻을 따라 사는 주님의 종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어리석고 죄 많은 인류에게 아, 이 말씀이야말로 정말 지혜 보고 하나님의 말씀, 경전이구나라고 하는 게 이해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위해서 죽은 사람이 몇 명 정도 될까요?
음,
성경을 읽다가 성경 말씀대로 실천하다가 자기 목숨을 버리고 죽은 사람들이 뭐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인류 역사에. 예, 그러면서 이 성경은 인류의 경전이 된 것이죠. 근데 여러분 좋아하는 책, 어떤 책 있나요? 예를 들어서 손오공이 있다고 할 때 뭐 서유기 뭐 또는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명저죠. 근데 이 사람을 무엇으로 사는가 이 책 때문에 죽은 사람이 있을까요? 뭐 있을 수는 있지만 뭐 작가 외에는 거의 없죠.
아무리 명저여도 그 책을 위해서 죽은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성경은 성경을 읽다가 죽은 사람, 성경의 말씀을 실천하다가 죽은 사람, 또 루터 같은 경우도 성경을 자기 말로 번역하다 죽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루터도 목숨을 걸고 독일 말로 성경을 번역을 했거든요. 그것도 목숨을 걸고 그걸 우리나라에 들여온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성경은 경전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인류사에 딱 남게 됩니다. 그것이 온 마음을 다 기울여 주님의 뜻을 따라 사는 주님의 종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성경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고 있는 요소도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 근본은 성경 자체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또 한편으로는 그 말씀을 목숨을 바쳐서 붙잡은 사람들이 뭐 이루 헤아릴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오늘 우리들이 이 성경 말씀을 대하는 태도를 우리에게 다시 가르쳐 주십니다. 온 마음을 다 기울여 주님의 뜻을 따라 사는 주님의 종들. 우리가 오늘도 말씀 앞에 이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 밝히 보여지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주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 주시겠다. 오늘도 성전이 지어진 후 드리는 솔로몬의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이 시간 우리 한국 땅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이 성경을 읽습니다. 같은 책을 읽습니다. 그리고 전 지구적으로 보면 이 시간 또 모든 시간 가장 많이 읽고 가장 그 말씀을 탐독하고 묵상하며 실천해 보려고 마음을 쏟는 사람들이 보는 성경이 바로, 보는 책이 바로 이 성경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되고 인류의 경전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성경은 성경이고 또 그러나 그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목숨과 뒤바꾼 사람들이 그들의 삶이 있고 그들의 마음과 염원이 있었기 때문에 성경은 죄인인 인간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성경을 대하는 태도를 오늘 본문에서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목숨 바친, 이 성경 때문에 목숨을 바친 수없이 많은 사람들, 그들이 있어서 이 성경은 인류의 지혜의 원천이며 하나님의 말씀이 됨을 믿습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성경 앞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찬송가 393장 오 신실하신 주 찬양.